입력 이천십구 점 영일, 이천삼백십구 대 오천팔백이십삼 일 호 일산 고양체육관에 서 케이비엘 리그 고양 오리온과 서울 에스케이 위경기가 열렸다. 오리온 장문호 가 이 쿼터 경기 도중 발목 부상을 당했다. 고통스러워하고 있는 장문호. 고양는 송정헌 기자 songs 골뱅이 sportschosun 닷컴 이천십구 점 영일 이십삼 분의 이십삼 일 호 일산 고양체육관에서 케이비엘 리그 고양 오리온과 서울 에스케이 위경기가 열렸다. 오리온 장문호가 이 쿼터 경기 도중 발목 부상을 당했다. 고통스러워하고 있는 장문호, 고양는 송정. 점영일 점 이삼, 독일 명품, 에어프라이어, 오십칠 퍼센트 할인, 팔십사, 영. 공공원, 판매, 그랜드 캐년 추락 대학생 끔찍한 현장 영상 이윤미. 수중분만 현장, 딸이 탯줄 잘라, 손예진 초호화집, 소파만 삼십오. 공공만원, 비키니 등반가, 조난됐다 시신으로 발견 카피리. 에이치티에스 스포츠조선, 무단전제 밑재배.